안녕하세요, Kkoogit입니다. 오늘은 파벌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기본적인 파벌과 도적단에 대한 정보는 제가 예전에 만든 영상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은 다 스킵하도록 할게요. 도적단과 파벌 전쟁, 돈이 얼마나 될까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제가 평균을 재봤습니다. 우선 파벌 콘텐츠를 통해 돈을 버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콘텐츠에 참가해 파벌 포인트를 얻은 다음 그걸 파벌 상점에 가서 물품으로 교환하면 돼요. 시장 가격에 따라 효율은 달라지겠지만 일반적으로 실버를 벌고 싶다면 해당 마을의 하트를 구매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하트는 재련과 파벌 운송에 사용돼서 언제나 수요가 넘치는 아주 잘 팔리는 아이템입니다. 하트로 교환할 경우 1포인트당 대략 10.7 실버 정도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자로 교환을 할 경우 나쁘지 않은 양의 실버와 수많은 명성 서적을 얻을 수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상자 하나당 14,700어치의 실버 주머니, 52,000 실버어치의 아이템들, 그리고 72,700 명성어치의 서적을 얻습니다. 포인트당 7.5 실버, 그리고 8.1 명성을 얻는다고 보시면 돼요. 제가 추천드리는 건 역시 상자로 교환하는 겁니다. 가끔 한 번씩 상자를 왕창 까면 서적이 이렇게 많이 쌓입니다. 그리고 그걸 사냥을 통해 올리기 힘든 무기들을 손쉽고 빠르게 성장시킬 수 있죠. 탱커와 힐러분들은 힘들게 파티를 구하러 다닐 필요도 없으실 겁니다. 그리고 도적단의 경우 적파벌과의 전쟁에서 승리하면 상대방의 아이템들을 루팅해 추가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전쟁에서 승리 시 한 번에 100만 실버 정도의 아이템을 얻습니다. 미리 말씀드리는데 절대 싸움 도중에 아이템 줍겠다고 시체에 기웃거리지 마세요. 적에게 죽여달라고 엎드려 비는 것과 같은 행동입니다. 전쟁에 참가할 경우 파벌이 디스코드를 통해 shot caller와 함께 하실 겁니다. 파벌에 따라 다르겠지만 거의 모든 shot caller들은 파티원들에게 아이템을 나눠주도록 부탁 아닌 부탁을 합니다. 아이템을 줍기 힘든 포지션의 경우 아이템을 잘 주운 사람에게 루팅된 아이템들을 나눠받습니다. 자, 우선 도적단에서 제가 벌어온 실버들을 그래프로 보여드릴게요. 총 35번의 도적단을 기록했으며 역시나 PVP 콘텐츠라 오르락 내리락이 좀 심해요. 특히 레드 존에 나가는 도적단 특성상 죽게 되면 끼고 있던 장비를 잃게 됩니다. 그럼 실버는 오히려 잃는 상황이 생기죠. 하지만 그 와중에 포인트는 착실하게 쌓여서 상자로 교환 시 서적은 계속해서 쌓입니다. 죽어서 실버를 잃어도 성장은 계속해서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도적단과 전쟁에 참가해 익숙해지는데 생각보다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샷콜의 파티에는 파벌이 특정 랭크가 돼야 초대가 되기 때문에 초반엔 그냥 버리는 장비를 들고 파티를 쫓아다니기만 했거든요. 하지만 랭크가 돼서 샷콜러의 파티에 참가하고 전쟁을 몇 차례 겪으면서 수익률이 꽤 많이 올라갔습니다. 최근 10번의 도적단의 경우 판당 52분 정도를 플레이했습니다. 여기서 판당 시간은 도시에서 출발해 도시에 도착할 때까지의 시간이에요. 도적단에서 평균적으로 시간당 59만 실버를 얻었으며 28만 8천 어치의 명성책을 얻었습니다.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던전돌이와 오픈 월드 뺨치는 성장과 수익률이죠. 물론 도적단에 완전히 익숙해지기 전엔 시간당 25만 실버 정도밖에 얻지는 못했습니다. 얻는 명성책의 양은 엇비슷했지만요. 제가 파벌전을 사랑하는 이유는 바로 전쟁이 재밌다는 점과 모든 성장을 명성책을 통해 하기 때문에 어떤 빌드든 곧바로 키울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전쟁을 해서 상대방과 오랜 시간 싸우면 싸울수록 파벌 방어 포인트를 더 많이 받습니다. 도적단마다 얻는 포인트의 양도 늘어나는 거죠. 즉, 돈을 벌겠다는 생각보다는 최대한 오래 살아남겠다는 마인드가 가장 중요합니다. 저는 35번의 도적단 중 10번이나 사망했습니다. 그중 7번은 제 욕심을 이기지 못하고 템 좀 주워보려고 시체에 얼쩡거리다가 죽은 거예요. 전쟁의 기본적인 전략을 이해하고 샷콜러의 말을 잘 들으며 시체에 기웃거리지만 않으면 생존율은 급격하게 늘어납니다. 전 여러 번 죽으면서 배웠지만 여러분에겐 제가 배운 것들을 모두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바로 다음 영상에서요. 이번 영상에선 또 다른 파벌 콘텐츠인 파벌 운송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드리려고 합니다. 파벌 운송이란 아까 설명드렸던 하트를 운송 아이템으로 교환한 다음 그것을 특정 위치로 운송해서 추가적인 하트를 얻는 콘텐츠입니다. 소형, 중형, 대형 계약이 있으며 로얄 대륙에 존재하는 모든 도시 쪽으로 계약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리머스트의 계약이라면 리머스트 근처에 있는 NPC에게로 운송을 해야 하며 보상은 리머스트의 하트인 트리하트를 받습니다. 그리고 시작하는 도시와 도착하는 도시에 따라 얻는 보상의 양도 달라져요. 칼레온 운송은 조금 특별한데 레드 존을 지나야 하므로 위험수당이 추가됩니다. 계산을 해본 결과 옐로우 존만을 통과하는 옆 도시와 반대쪽 도시의 경우 시간당 얻는 수익은 거의 동일합니다. 바로 옆 도시의 NPC에게 뛰어갔다가 돌아오는데 15분이 걸리고 판당 12만 8천 실버를 얻습니다. 반대쪽 도시의 경우 판당 27분이 걸리는 대신 25만 2천 실버를 얻죠.
시간당 얻는 실버로 보면 옆 도시는 51만 2천 실버를, 그리고 반대 도시는 56만 실버를 얻습니다. 칼레온은 굉장히 효율적인데 판당 12분에서 13분 정도 걸리며 판당 20만 4천 실버를 얻습니다. 무려 시간당 100만 실버에 달하는 돈을 벌 수 있어요. 하지만 칼레온 운송은 정말로 조심하셔야 합니다. 갱커들이 진짜 많은데다가 아시겠지만 레드 존에서 죽을 경우 가지고 있는 템을 모두 잃습니다. 최소 5인 파티로 짜서 갱커와 싸우면서 운송을 하는 게 그나마 더 안전할 거예요. 파벌 운송에 추천되는 탈 것은 단 하나입니다. 바로 공허한 멧돼지죠. 대형 계약을 할 수 있는 탈 것 중 가장 빠르기 때문입니다. 운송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각각 운송을 얼마나 빠르고 안전하게 하느냐에 따라 수익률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거기엔 공허한 멧돼지가 최고입니다. 세팅은 간단합니다. 공허한 멧돼지, 가방, 그리고 무게 패시브를 찍은 신발을 합쳐 최대 적재량이 1632kg을 넘기기만 하면 됩니다. 가방과 신발의 티어를 낮추고 돼지고기 파이를 먹어서 무게를 늘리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대신 파이를 먹을 경우 지속시간을 계속 신경 써주셔야 해요. 만약 달리는 도중에 지속시간이 끊기면 레드 존 한가운데서 내린 후 5초를 기다려서 음식을 다시 먹어야 합니다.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죠. 나머지 세팅은 자신이 원하는 대로 마음껏 끼시면 돼요. 전 도주용으로 블러드레터와 어쌔신 재킷을 사용했습니다. 총 세팅 비용은 170만 실버 정도 되네요. 칼레온 운송을 뛸 경우 2시간 안에 원근 복귀가 가능하며 다른 도시로 뛸 경우 3시간 20분 정도의 원근 복귀가 가능합니다. 칼레온 운송은 초보분들에겐 비추천드립니다. 세팅 비용이 꽤 많이 들기 때문에 레드 존을 도는 건 리스크가 너무 크거든요. 하지만 옐로우 존 운송은 주기적으로 할 경우 쓰는 시간만큼 돈을 벌기에 꽤 괜찮은 콘텐츠입니다. 우선 맨 처음 세팅만 해놓으면 그 이후엔 그냥 하루에 1시간씩 숙제하듯이 운송을 하면 20일 정도 안에 프리미엄을 살 돈이 생깁니다. 프리미엄의 유무에 상관없이 동일한 돈을 벌 수 있는 콘텐츠이기 때문에 프리미엄을 사기 위해 돈을 벌어야 할 때 상당히 좋습니다. 다만 파벌 운송은 진짜 돈 말고는 아무것도 얻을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옐로우 존 운송이 레드 존에 비해 압도적으로 안전하긴 하지만 여전히 리스크는 있습니다. 혹시라도 다른 파벌의 유저에게 죽게 되면 계약이 실패하게 됩니다.
그럼 계약 물품을 분해해야 하는데 분해 시 내가 사용한 하트의 70% 정도 밖에 돌려받지 못해요. 일단 운송을 시작했다면 NPC가 있는 안전지역을 떠나는 순간부터 절대 쉬지 말고 계속 뛰셔야 합니다. 여기서 꿀팁은 내 운송의 도착지가 아닌 다른 운송 NPC가 있는 지역에서도 무적 보호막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무적 보호막은 유지시간이 무한이므로 만약 갱커를 피해왔다면 그놈들이 지쳐서 다른 곳에 갈 때까지 버티시면 됩니다. 그럼 저는 이만.